예, 오늘은 리소테츠의 책에서 어, 김정일과 김정은에 대한 마지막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 책은 제목이 일본어 원래 제목이 김정일 전기, 그리고 부제가 김정은 체제 왜 붕괴되지 않는가입니다. 어, 필-, 저자가 이런 제목을 단 거는, 어, 현재 북한 체제, 김정은 체제라는 게 결국은 김정일이 만든 거고 아들은 그냥 물려, 물려받았을 뿐이라는 거예요. 이 아버지 김정일이 도대체 만든 체제가 뭐냐? 그게 유일사상 체계죠. 어, 쉽게 얘기해서 주체사상. 그거를 흔히 저희는 뭐 김일성이 만들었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지가 않고 리소테츠의 얘기는 그게 다 김정일이 만든 거라 이거예요. 사실 김일성은 아들이 칠십삼 년에 실권을 쥐은 다음에 아버지를 신격화하는 것에 대해서 약간의 의문을 품었었대요, 처음에는. 그러니까 한국으로 내려오는 황장엽, 그 철학자죠. 주체사상을 만든 그 황장엽한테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대요. 그 아들 김정일이 계속 자신을 신격화하는 작업을 하니까 황장엽이라는 철학자, 학자한테 주저하면서 이렇게 물어봤다고 그러죠. 내가 마르크스나 레닌보다 낫다고 할 수 있을까? 자신이 없는 거죠. 그리고 공산주의는 마르크스 레닌을 정통으로 치고 최고로 치는데 주체사상이란 거는 마르크스 레닌을 집어치고 그거보다 김일성 주체사상이 더 위대하다고 그러는 거니까요. 근데 이렇게 주제, 주, 저, 주저하던 아들의 신격화 작업에 대해서 주저하던 김일성이, 어, 결국은 어떻게 되냐면 아들이랑 그 일당들이 계속 추켜 세워 올리니까 김일성의 기분도 점차 이에 도취되기 시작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리소테츠는 이렇게 평가해요. 김정일에 의해 술자리 불려간 간부들보다 훨씬 더 어리 빠진 것이 바로 김정일 자신이었다. 음, 아주 한심한 왕정 이런 나라가 됐다는 거예요. 김일성이 못났기 때문에. 똑똑한 건 아들이죠. 김정일은 자기가 권력을 갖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버지를 신으로 만들면 되는 거예요. 그럼 자기는 신의 아들이 되니까. 그러면 그거를 김일성이 막아야 되는데 못 막았다는 거죠. 그래서 리소테츠는 뭐 김정일이 그 왕국을 만든 과정을 쭉 서술합니다. 제일 먼저 뭐 대표적인 사건이 천구백칠십육 년에 그 판문점 도끼 만행이라고 있어요. 그 미군이 휴전, 휴전선에서 그 휴전 당시에 심은 나무를 거예요, 아마 이게 포플러 나무. 그 나무 가지에 가려서 북한 쪽이 잘 안 보이니까 그 가지치기를 나섰는데, 이거를 이 가지치기를 하던 미군의 도끼를 뺏어가지고 미군 장교 두 명을 죽여요. 인민군 한 삼십 명이 다 덤벼들어가지고. 당시에 엄청난 사건이었죠. 그래서 이 당시에 북한 사람들은 전쟁이 나는 걸 생각했대요. 그 김정일의 부하였던 신경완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김정일이 조선노동당 선전선동부 부장할 때 부부장을 하던 게 신경완이에요. 바로 밑에 있던 사람이죠. 이 사람 신경완 증언이 김정일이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어, 미군이 포플러 나무를 자르고 있다는 보고가 올라오니까 김정일이 조선 사람의 본때를 보여줘라 라고 명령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김정일의 속셈은 이런 거죠. 전쟁, 그때 사실 전쟁 난, 날 거라고 북한 사람들은 생각했대요. 근데 이렇게, 왜 이렇게 엄혹한 사태를 만드느냐. 이 도끼 만행 사건을 일으킨 다음에 북한은 완전히 전시체제가 되고, 전시체제가 되면서 어, 그 출신 성분이 안 좋은 불순분자들이 평양에서 뭐 반란을 일으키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이십만 명을 평양에서 쫓아냈대요. 그러니까 김정일은 미국과의 긴장을 조성한 다음에 음, 자기 권력을 확실히 하는 데 이거를 이용한 거죠. 이런 준전시체제를 만들어가지고. 그리고 또 김동규라는 사람하고 유장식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이 그 김일성한테 반대를 했대요. 공산주의 원리에 따르면은 이세 승계라 아들한테 권력을 물려주는 거는 말이 안 된다. 이렇게 반대를 했었는데, 결국은 그 판문점 도끼만행 사태로 북한 전역에 준전시체제를 선포한 다음에 불순분자를 제거한다는 명분으로 이 두 사람, 그러니까 세습에 대해 반대한 김동규하고 유장식을 처치해버리죠. 그 다음에 천구백팔십삼 년에 그 버마 아웅산 폭탄 테러라는 게 있어요. 어, 전두환 대통령하고 한국 그 장관들이 그 미얀마를 방문해서 아웅산 묘라고 그 버마의, 아, 범, 옛날 이름이 버마죠. 지금은 미얀마고, 미얀마의 그 독립투사 뭐 건국의 아버지 정도 되는 모양이에요. 거기 묘소에 참배하는 순간을 맞춰서 폭탄을 터뜨려서 여러 사람을 죽이죠. 한국 장관, 뭐 외무장관 등등. 당시 전두환 대통령은 좀 도착이 늦어서 화를 면했고요. 어, 그 황장엽이 증언해요.
김정일은 아웅산 묘 폭파는 자신이 했다고 자랑했다. 자신이 세운 작전으로 한국의 요인 다수를 한꺼번에 암살하는 데 성공했다고 선전했다. 결국 이것도 그 김정일 짓이라는 거죠. 그리고 김정일은 기본적으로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다고 그래요. 어, 우리가 뭔 짓을 해도 남한은 전쟁을 못한다. 우리한테 복수를 못한다. 왜냐면 서울이 너무 붙어있죠. 휴전선에. 미국이 북한을 쳐들어간다는 그런 얘기도 많았잖아요. 구십사 년도에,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북핵 일 차 위기가 났을 때 클린턴이 거의 뭐 단추 누르기 직전까지 갔다는 소리도 있고요. 또 최근에 이번에 뭐 트럼프도 마찬가지잖아요. 하지만 결국은 전쟁을 못하는 게, 미국이 북한을 쳐들어갈 생각을 하면 결국은 한국, 대한민국의 오케이를 받아야 되는데, 대한민국의 지원을 받아야 되는데, 대한민국 수도 서울의 위치는 도저히 저, 전쟁을 할 수 있는 위치가 아니에요. 아, 그래서 뭐 일 차 북핵 위기 때 얘기도 나와요. 그 구십사 년도 일 차 북핵 위기 때는 지미 카터 미국 전 대통령이 방북을 해서 그 평양으로 올라가서 김일성을 만나면서 겨우 그게 무마가 되죠. 근데 카터가 한국에 내려와 가지고 그 청와대 그 당시 김영삼 대통령의 정정욱 외교안보 수석한테 그 메모를 보내주면, 보여주면서 김일성하고 회담할 당시에 썼던 메모를 보여주면서 김일성이 하던 말을 전해줬대요. 김일성이 하던 말이 아들한테 맡겨놨더니 이 지경이 됐다. 음, 그러면서 내가 김영삼 대통령하고 남북 정상회담도 하겠다. 이렇게 오케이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하여튼 김일성은 말년에 그 북한의 경제 걱정도 했고, 그래서 뭐 중국도 찾아가서 등소평도 만나면서 우리 북한 체제만 유지가 된다면 제한적으로 개혁, 개혁 개방도 하겠다고 약속도 했고, 또 카터도 오라고 초청을 해서 카터 방북은 카터 자서전에 나온대요. 김일성이 구십 년부터, 천구백구십 년부터 방북해달라고 계속 요구를 했대요. 천구백구십 년이면은 뭐 그 당시에 소련 무너지고 뭐 그야말로 북한 입장에서 난리가 났던 때죠. 그러니까 이제 김일성은 이걸 타개하려고 개혁 개방을 하려고 그러는 그랬는데, 이거를 반대한 게 누구냐? 김정일이라는 거예요. 김정일은, 어, 김정일이 무서워했던 건 그거죠. 그거라고 그래요. 어, 개혁 개방을 하면은 결국은 아버지가, 아버지가 그 주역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실권을 쥐고 있는 자기는 어떻게 돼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김일성 말기에, 말년에 그러니까 칠십삼 년도를 기점으로 김정일이 실권을 잡으면서 김일성은 마치 박근혜 대통령 같은 그런 입장이, 그런 형편이 되고, 모든 중요한 결정은 김정일이 내리는 그런 시스템이 돼버려요, 북한은. 실세, 그러니까 국정농단 사태가 발생한 거예요, 말하자면 북한의 평양에서. 어, 근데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박근혜가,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일손을 놓고 뭐 주사 맞고 얼굴 손질하고 그러는데 정신이 빠져 있고, 실제로 통치는 최순실이 하는데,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뭐 북핵 등등등 해가지고 박근혜 대통령이 정신을 차려가지고 지금부터 내가 하겠다. 이러면 어떻게 되나요? 박, 저, 최순실 입장에서는? 최순실은 집에 가는 거죠. 집에 가면 돈 어떻게 해요? 돈 걷어야 되는데 엄청난 수천 수백억 다 깔아놓고 사업하고 그래야 되는데. 그래서 김정일은 그거를 절대로 안 된다고 결심했다는 거예요. 휘하들을 모아놓고 그 지금부터 통일 통일 얘기하는 놈들은 어, 다 한심한 놈들이다. 망령이든 노인네들이다. 망령이든 노인네들에는 자기 아버지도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 김일성이 나, 김, 김영삼 대통령하고 남북 정상회담을 하기로 결정한 다음부터 완전히 갈라섰고, 그래서 결국은 아들 김정일이 아버지 김일성을 죽인다는 게 리소테츠의 결론이에요. 어떻게 죽이느냐? 아, 의사 얘기를 해요. 의사 얘기. 김일성은 심장병이 있었죠. 심장병이 있었는데, 어, 김일성이 천구백구십사 년 여름에 죽죠. 근데 그 심장 전문의가 교체된 게 구십사 년 이월. 그래서 그 전에는 삼십오 년 동안 김정일의 심장을 치료해온 그 심장 주치의가 있었는데, 이 사람을 은퇴시키고 젊은 의사를 동행시켰다는 거예요. 루마니아 유학에서 막 돌아온. 그래서 이, 이 주치의, 이 젊은 심장 주치의가 묘향산 그 초대소, 묘향산 별장에서 이제 김영삼 대통령과의 회담을 앞, 정상회담을 앞두고, 어, 여러 가지 회의도 하고, 뭐, 그 당시 북한은 난리거든요. 중국도 넘어가, 소련도 넘어가, 뭐 그런 상태에서 고민에 빠져 있는 김일성을 다 뜨거운 탕에 들어가도 된다 하고 허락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리소테츠의 결론은 그거죠. 뜨거운 탕 속에 들어가게 허용한 것이 결국 김정일, 김일성을 죽였다. 그게 실수가 아니다. 고의적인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김정일이 자신의 권력을 위해서 아버지를 신으로 만들고 자기도 신이 되죠. 신의 아들은 신, 신이니까. 그러면서 뭐 북한 경제는 이제 그 다음에 완전히 망가지는 거예요. 어, 천구백구십 년 이후 북한 경제는 구 년 연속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하고 이백오십억 달러였던 국민 총생산이 구십 년대 후반에는 백이십육억 달러까지 절반으로 떨어진, 떨어진 거죠. 그리고 그 후에는 이를 회복하지 못했다. 그래서 이 구 년 연속 경제 후퇴, 경제가 반쪽 나는 거, 이러면서 북한에서는 뭐 백만, 이백만 명의 아사자가 발생하는 거죠. 완전히 나라가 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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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가진 거예요. 뭐 북한이라는 나라가 특이한 거는 백만 명이 굶어 죽어도 망하지 않는 나라를 김정일이 만들어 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김정은도 그런 나라를 물려받았기 때문에 뭐 문제가 없는 거죠. 저렇게 요즘은, 요즘에 김정은은 달라 보이지만 그동안의 김정은은 사실은 장성택 죽-, 죽인 것도 그렇고 굉장히 문제가 많고 그 통제가 안 되고 이런 아주 거칠고 그런 사람으로 인식이 됐었죠. 물론 앞으로 어떻게 김정은이 변할지는 저희가 두고, 두고 봐야 되지만, 김정일이라는 사람을 그 특징을 보여주는 일례로서 리소테츠는 이런 얘기를 들어요. 김정일은 그 술잔, 술잔치를 거의 매일 밤 벌였다고 그러죠. 거기서 자기 그, 그 신복들한테 이런 퀴즈를 내고 그랬대요. 권총하고 달러 다 뭉치를 꺼내놓고는 둘 중에 하나 골라라. 어떤 게 중요한지. 그럼 어떤 사람은 돈을 고를 거 아니에요? 그러면 뭐 아무 소리도 안 하는데 총을 고른 사람한테는 칭찬을 했대요. 네가 맞다. 그러면서 어, 권총만 있으면 달러를 빼앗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달러를 희생하고 결국 경-, 경제를 희생해서 권총을 잡아야 된다. 핵과 미사일을 만들어야 된다. 알사탕은 없어도 된다. 달러는 없어도 되지만은 총알이 있으면은 알사탕을 뺏을 수 있다. 핵이 있으면 그걸로 협박을 해서 돈을 뺏을 수 있다. 이런 게 이제 김정일의 모토죠. 그게 최근까지 쭉 이어진 거고, 북미 정상회담, 최근에 남북 정상회담, 북미 정상회담 이전까지는요. 어, 김정일이라는 사람이 결국 북한을 망친 사람인데, 이 사람 성격적으로 얼마나 문제가 많은 사람이냐. 어, 요거는 뭐 이 책은 아니고요. 리소테츠의 책은 아니고, 그 김정은의 요리사라는 책에 나오는 거예요. 후지모토 겐지의.
그러니까 김정일은 미국의 공격을 피한다, 미국의 암살 시도, 뭐 미국 또는 남한의 암살 시도를 피한다고 자신의 소재지를 모르게 한다고 벤츠, 벤츠 열 대를 동원해서 항상 이동을 했대요. 자신의 그 별장, 뭐 묘향산 초대소, 뭐 원산 초대소 이런 쪽으로 계속 이동을 했는데, 벤츠 열 대, 똑같은 벤츠 열 대를 동원하는 거는 어느 차에 김정일이 탔는지 모르게, 어? 은폐한다는 거죠. 은폐한다는 목적으로. 근데 후지, 후지모토 겐지는 그 과정이 너무 우스웠다는 거예요. 그 은폐를 한다면서 새벽 두 시에 출발하고 그래서 뭐 굉장히 피곤하게 만들었는데 항상 김정일을 태운 차는 선두를 달렸대요. 왜냐? 김정일이 선두에 서야죠. 장군님인데. 그 누구도 장군 앞에, 앞을 달려서는 안 되니까. 너무 웃기는 거예요. 열대가 달려도 결국 만약에 누군가 암살을 시도한다? 그러면 너무 쉬운 거예요. 맨 앞차 공격하면 되는 거예요. <laughs> 그거는 뭐 변하질 않으니까. 그 정도로 어처구니 없는 그 사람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리소테츠 이 책은 쭉 김정일의 일생을 훑으면서 김정일이 이렇게 나라를 망쳤지만 그 누구도 저항할 수 없는 나라를 김정일이 만들었기 때문에 저항 세력이라는 거를 완전히 분쇄하고 저항의 지읒, 지읒자도 생각 못하는 나라를 만들었기 때문에 김정은 체제가 저렇게 문제가 많은데도 유지가 되는 거다, 이렇게 하면서, 그래서 마지막 그 후기에서는 김정은한테 당부를 해요. 어떤 당부를 하냐면, 어, 김정은하고 아버지 김정일하고 아들 김정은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다. 종류가. 어, 북한에 주재한 경험이 있는 그 모스크바 국제관계대학 게오르기 토롤라야 교수의 그 멘트를 이용, 인용하면서 이렇게 얘기하죠. 김정일은 주민의 호감을 얻으려는 노력 같은 것은 하지 않았다. 그러나 김정은은 대중으로부터 숭배를 받고 싶어한다. 김정일은 공식 석상에 나오는 것을 좋아하지 않았지만 김정은은 전국적으로 나오고 있다. 그리고 또 전 북한 무역기관 간부 김철우, 어, 이 사람 가명이라 탈북을 했는데 가명 쓰는 사람이 많대요. 왜냐하면 북한의 가족들한테 피해가 안 가도록 하기 위해서. 어, 이 사람 얘기도 김정은은 아버지 김정일과는 완전히 다른 타입의 지도자다.
김정일은 어, 신년사도 직접 연설한 적이 없대요. 항상 그 노동신문 등 삼 개 신문에 그 연두 사설을 공동으로 내게 하는 걸로 신년사를 대신했대요. 그러니까 김정일은 나서지 않는 사람이에요. 어, 성격상. 하지만 김정, 김정은은 나서는 사람이에요. 뭐, 탱크도 탔다가, 뭐, 뭐, 연평도 앞에 조그만 뭐, 목선을 타고 나타났다가, 무슨 비행기 조종 자기가 한다고 그러고, 하여튼 나서기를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이 나선다는 건 뭐냐면은, 인정을 받고 싶어하고, 또 국민의 여론도 생각하는 사람이고, 이미지를 생각하는 사람이죠. 반대로 김정일은 이미지 같은 거 필요 없는 사람이에요. 여론이 뭔지도 모르는 사람이에요. 오로지 자신의 권력, 파워, 미운 놈은 죽인다, 이런 것만 아는 사람이죠. 그래서 저자 리소테츠는 이렇게 다른 사람이라는 걸 얘기하면서 마지막으로 후기에서 김정은한테 편지를 쓰죠. 김정은 위원장한테. 당신의 임무는, 당신한테 남은 임무는 아버지 김정일이 만든 그 시스템을 이제는 청산하고 평화로운 보통 국가가 되는 것입니다. 보통 국가를 만들어 달라는 거죠. 진심으로 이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책을 끝마쳐요. 어, 지금 저희가 그래서 김정은 위원장이 하는 많은 일을 보통 국가가 되기 위한 노력으로 해석할 수도 있어요. 어, 아내 이솔주하고 팔짱 끼고 나타나고, 뭐 복장도 좀 자유롭게 허락을 해주고, 그래서 평양거리가 굉장히 밝아졌다, 저 최근에. 보통 국가로 가는 노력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물론 앞으로 더 봐야 될 겁니다. 이게 한 여러 가지 그 안 좋은 일들이 있었거든요. 장성택 숙청부터 시작해서 말이 안 되는 일이 몇 가지 있었어요. 그, 그건 뭐 다음에 태영호 증언 그때 또 말씀드리겠지만, 그걸 봐서는 굉장히 문제가 많은 사람이었는데, 어, 남북정상회담, 북미정상회담을 계기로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서 지금 자기 이미지 정립하고 있죠. 어, 그래서 소테츠의 소원대로 김정은이 보통 국가를 만들어 나가기를, 어, 저희 남한 사람들도 다 원하고, 어, 희망하고 있죠. 어떻게 될지는 좀 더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 어, 그러면 리소테츠의 책 김정은 체제 왜 붕괴되지 않는가는 이걸로 마치고요. 어, 다음 편에는 요새 베스트셀러예요. <laughs> 읽어보니까 또 재밌더라고요. 또 어, 태영호 전 북한 주 런던 대사관 공사, 어, 태영호의 증언이라는 책이 나왔어요. 어, 판도 벌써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오 쇄를 찍었으니까 베스트셀러는 맞더라고요. 뭐 그럴만 하더라고요, 내용이. 오늘은 이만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